동해시 어달항. 처음 방문해 즐거운 시간을 보내었던 어달항. 올해 12월에 끝나는 공사 때문에 진입이 힘들었었는데 공사가 어느 정도 끝나가는지 사람들이 다시 찾는 듯. 오늘도 돌피노는 어달항을 지키고 가본 적은 없지만 상당히 긴 방파제 내항 쪽 석축도 그대로이고 물색은 여전히 맑고 좋았으며 바닥 해초도 잘 자라고 있었음. 올해 말 공사가 끝나고 내년 봄이 오면 다시 와볼 예정. 내항 물이 매우 맑은데 바닥에 해초가 잘 형성돼 발 앞에 많은 물고기들이 놀고 있는 어달항. 게다가 발판도 편하고 바로 뒤에 화장실이 있어 처음 낚시하는 분들께 추천하는 포인트. 벗 주위에 낚시방이 없으니 사전 준비 필수.